엑소 첸, 아이즈원, 볼빨간사춘기, 블랙핑크, 방탄소년단 그리고 트와이스까지. 음악 시상식 라인업이 아니다. 사월 초부터 일제히 이어지는 가요계 사월 컴백 릴레이 주자들이다. 승리, 정준영 사태로 우울했던 삼월을 보낸 가요계가 사월부터 대형 가수들의 컴백 러쉬로 모처럼 활기를 띈다. 음원 강자와 대세 아이돌 그룹이 일제히 출사표를 던지며 가요계는 어느 때보다 풍성한 사월을 보내게 될 전망이다. 이를 동시에 컴백하는 주인공은 엑소 첸과 걸그룹 아이즈원이다. 첸은 데뷔 첫 솔로 앨범 사월 그리고 꽃 April and a Flower로 본격 솔로 활동에 나선다. 엑소 활동을 통해 감미로운 보이스와 탁월한 가창력을 인정받은 첸은 엑소 타이틀을 떼고 자신의 음악으로 대중과 소통에 나선다. 지난해 핫 데뷔한 아이즈원 역시 같은 날 컴백한다. 육 개월 만에 내놓는 두 번째 미니 앨범은 하트아이즈 에이치 이 에이 알 티 아이 제트. 타이틀곡 비올레타를 통해 한층 성숙해진 면모를 보인다는 각오다. 지난해 데뷔 삼 개월 만에 신인상을 휩쓴 아이즈원은 이미 앨범 선주문량 이십만 장을 돌파하며 돌풍을 예고하고 있다. 이일에는 음원 성적에서 강세를 보여온 볼빨간 사춘기가 새 앨범으로 돌아온다. 이들은 지난해 여름 발표한 여름 이후 칠 개월 만에 새 미니 앨범 사춘기 십일 꽃기운을 발매한다. 타이틀곡 별 보러 갈래? 는 볼빨간 사춘기 특유의 청량감이 돋보이는 곡. 자체적으로 봄 연금송을 예약해둔 상태다.
오일에는 글로벌 무대로 활동을 시작한 블랙핑크가 새 이피 앨범 Kill This Love Kill This Love로 돌아온다. 이번 앨범 역시 그간 호흡을 맞춰온 테디와 협업해 완성도 높으면서도 블랙핑크 특유의 개성이 강한 음악으로 채워졌다. 뚜두뚜두 이상의 성과를 기대하게 하는 대목. 이미 해외에서 각광받고 있는 블랙핑크는 이번 컴백에 맞춰 북미 투어 돌입을 앞둔 상태라 글로벌 걸그룹으로의 또 한 번의 도약을 점쳐볼 만하다. 일주일 뒤인 십이일에는 글로벌 슈퍼스타 방탄소년단이 새 앨범 Map of the Soul Persona로 돌아온다. 방탄소년단의 컴백은 팔 개월 만으로 이들이 지난 이 년 육 개월간 선보인 Love Yourself에 이은 새 시리즈의 시작이다. Persona는 경쾌하고 록킹 락킹한 기타 사운드와 trap trap 장르의 힙합 리듬을 기반으로 한 힙합곡이다. 이미 오 일 만에 선주문량 이백육십팔만 장을 돌파하며 역대급 성적을 경신한 방탄소년단이 이번 앨범을 통해 새롭게 써내려갈 케이팝의 역사는 단연 기대되는 대목. 이들은 십삼 일 현지 시간 미국 엔비씨 방송에서 생방송되는 Saturday Night Live 에스엔엘에서 신곡 무대를 최초 공개한다. 월말에는 트와이스가 새 앨범으로 컴백한다. 트와이스는 이달 말 새 앨범 발매 계획을 시사하며 오 개월 만에 컴백을 알린 바 있다. 지난해 십일월 발매한 Yes or Yes Yes or Yes로 십 년타에 성공한 트와이스는 국내외에서 여전히 대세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만큼 새 앨범 활동 성공도 어느 정도 예견되는 상태. 관건은 트와이스 스스로 종전의 성과를 넘어서느냐다. 트와이스는 케이팝 걸그룹 최초이자 해외 아티스트 사상 데뷔 후 최단 기간 일본 도쿄돔 입성해 아시아 원톱 걸그룹의 명성을 증명한 바 있다.
지난 이십 일 교세라돔에서 화려한 막을 올렸으며 이십구에서 삼십 일 도쿄돔, 사월 육 일 나고야돔까지 세계 도시 오 회 공연 일정을 이어간다.